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또 당신들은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십시오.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또 아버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기르십시오. 오월 가정의 달 두 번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땅의 모든 부모님은 영웅이십니다. 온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박은수 씨의 어머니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좋은 옷이 필요치 않으신 줄 알았습니다. 예쁜 그릇도 갖고 싶지 않으시고 맛있는 음식에도 마음이 없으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집와서 쉰 고개에 다다르니 이제야 깨달아집니다. 어머니도 여자이셨음을. 어머니 언제나 귀한 이름입니다. 언제나 우리 마음속의 별처럼 살아있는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이날의 어머니를 그리워합니다. 어느 생명보험회사의 광고 카피라이터의 내용입니다. 스물아홉, 열네 시간을 기다리셔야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신을 믿지 않았지만 당신도 모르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서른일곱, 자식이 초등학교에 들어가 우등상을 탔습니다. 당신은 액자를 만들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었습니다. 아직도 당신의 방에는 누렇게 바랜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쉰셋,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네일을 사왔습니다. 당신은 쓸데없이 돈을 쓴다고 나무랐지만 밤이 늦도록 그 네일을 입어보고 또 입어봤습니다. 예순하나, 딸이 시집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 같은 사위 얼굴을 쳐다보며 함박웃음을 피웠습니다. 당신은 나이 들고서 처음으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예순다섯, 자식 내외가 바쁘다며 명절에 고향에 못 내려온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동네 사람들에게 아들이 바빠서 아침 일찍 올라갔다며 당신 평생 처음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며 평생을 살아온, 하지만 이제는 희끗희끗한 머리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녀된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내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의 사 절은 자녀를 대하는 부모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흔히 자녀는 보물이라고 말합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희망이며 복의 통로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기업 선물이며 상급이라고 하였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는 사백 년을 노예로 살던 이집트에서 탈출해 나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아다니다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었던 백성들에게 모세가 전하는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지금까지 백성을 이끌고 왔던 모세이지만 정작 본인은 그토록 소원하고 꿈에 그리던 고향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이 백성들을 향해서 신신당부하고 있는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해서 소위 쉐마라고 부릅니다. 유대인들이 태어나면서 가장 먼저 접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평생도록 마음에 품고 살아가며 죽음을 앞둔 마지막 순간에도 암송하는 전통이 있는 중요한 신앙 고백이 바로 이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신명기 육 장의 내용입니다. 이처럼 신명기 육 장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계명을 자녀들에게 전하여 축복받을 것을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오래 살 것이며 약속한 땅에서 잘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사 절 오 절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구 절은 하나님의 명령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한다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쉐마를 누가 누구에게 어떻게 가르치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칠 절입니다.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이 말씀에 따르면 자녀에게 말씀 토라를 가르치는 책임이 회당이나 랍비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했으니 부모입니다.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될 사람은 다름 아닌 부모라는 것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한 것이라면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에베소서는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가에 대한 부모의 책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기르십시오. 바울은 부모에게 두 가지의 책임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십시오. 공동번역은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고, 현대인의 성경은 자녀의 감정을 건드려 화나게 하지 말라고 번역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님의 종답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또 현대인의 성경은 주님의 훈계와 가르치심으로 잘 기르십시오 라고 번역합니다. 첫 번째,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기르십시오. 천구백구십사 년 가정의 달 오월 어느 날 저녁 메인 뉴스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땅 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뉴스는 참담한 심정으로 진행합니다. 온몸을 난자당한 채 불타 숨진 한약상 부부 살, 살해 사건의 범인은 바로 그 아들이었습니다. 유산 상속을 노려서 계획적으로 저지른 부모 살해 범행이었습니다. 이 말문 막히는 사태 앞에서 분명한 것은 이 페루나가 이 시대 우리의 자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폐륜 범죄로 보도된 첫 번째 사례가 된 사건입니다. 범인은 폐륜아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당시 부유층 폐륜아의 대명사로 불렸던 이 사건은 남부러울 것 없던 수백억대의 부잣집 아들이 도피성 유학을 떠난 것으로 향락과 도박에 빠져 결국 돈 때문에 부모까지 끔찍하게 살해한 사건이 됩니다. 범인은 천구백구십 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방 모대학 토목과에 입학합니다. 그러나 대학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백억대의 재산가 아버지는 지방대에 간 아들이 늘 부끄러웠습니다. 범인은 군 전역 후 복학하지 않고 유흥가를 들락거립니다. 점점 아버지와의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보다 못한 아버지는 다니던 교회 목사와 상의해 이 아들을 미국으로 도피성 유학을 보냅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가 된 아들은 도박으로 하룻밤에 수천 달러를 잃고 돈을 탕진하고 결국 귀국합니다. 부모를 졸라 얻은 돈으로 다시 출국했지만 도박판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다시 비밀리에 귀국하고 은행카드를 발급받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부모에게 발각되어 또다시 미국으로 쫓겨납니다. 평소 아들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아버지는 빚을 갚아주지는 않고 그 아들을 향해서 호적을 파겠다며 꾸짖었습니다. 그 순간이 바로 이 아들이 살인을 결심하게 된 때였습니다. 사건이 종결되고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이 범인은 끝내 사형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변호인을 통해 안타까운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평소 아버지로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넌 어떤 일도 할 수 없는 놈이랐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집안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이었습니다. 한때 중고등부에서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했던 이 아들은, 그러나 아버지는 교회 직분자였고 학생회 부장교사였습니다. 아들은 고이 때 학생회 회장으로 선출되어 교회 리더로서의 생활도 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고삼이 되자 아버지는 주일 본교회 출석을 금지합니다. 이제 고삼이 되었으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라고 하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언론에서는 패륜이나 그리고 잔인한 범행만을 자극적으로 보도했지만 중요한 것은 이 참극을 만들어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패륜의 범죄, 우리는 이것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자식을 키우는 부모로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다시 한번 부모란 그리고 자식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준 사건입니다. 기대에 못 미치는 아들과 자식에 대한 욕심이 컸던 부모 간의 깊은 감정의 골이 이처럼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아쉽고 안타깝지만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던 이 패륜 범죄자, 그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가족과 사회구조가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 자녀는 부모가 존중하는 만큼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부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기르십시오. 구약의 신명기의 말씀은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강론하라고 하였습니다. 칠 절입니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그냥 이렇게 저렇게 가르치라 하지 않았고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가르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어원적으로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날카롭게 하다, 또 하나는 반복하다입니다. 날카롭게 하다 그리고 반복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사실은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철을 단련할 때 그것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뜨거운 불에 넣기도 합니다. 그리고 망치로 수없이 두들겼다가 다시 찬물에 넣는 작업을 계속 반복합니다. 그렇듯이 가르치다는 것은 부지런히 반복해서 또 반복해서 가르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칠 절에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라는 단어입니다. 강론으로 번역한 이 히브리어는 그것들에 관해서 말해라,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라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일상적인 삶에서 나누는 대화를 말합니다. 신명기 육 장의 이 쉐마의 말씀에 대해서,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하신 일에 대해서 말을 하되 어느 특별한 시간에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 함께 이야기하고 나누고 가르치고 모든 순간, 즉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하고 가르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만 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 이 땅의 모든 부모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이 신명기의 쉐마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훈계로 양육하라고 기르라고 이렇게 요청합니다. 아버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주님의 훈계로 기르십시오. 칼릴 지브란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활과 화살 같다고 말했습니다.
활은 화살을 더 멀리 더 높이 쏘아 올릴수록 빛이 납니다. 화살도 활을 떠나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가야 빛납니다. 활과 화살은 서로를 빛나게 하는 짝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모와 자녀는 서로를 빛나게 하는 짝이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거는 기대치를 낮추고 홀로 설 수 있도록 필요를 제공하며 자녀를 지원해야 합니다. 자녀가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고 꿈을 이루어가도록 무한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아야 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이처럼 소중하고 귀한 일입니다. 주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자녀들과 함께 나누면 그것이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는 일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마다 오래오래 잘 살아가며 약속의 땅에서 잘되고 크게 번성하는 은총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